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소름돋는 밤의 이밝음입니다. 오늘도 처벌이 없는 판결인, 집행이 없는 선고만을 받은 사형수에 대해 그들이 벌인 끔찍한 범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사형수는요, 이천이 년 경기도 안성시에서 벌어졌던 전직 의사 일가족 살인사건의 범인인 도경일입니다. 도경일은 이천이 년 당시 서른 살의 나이로 경기 평택시의 사창가에서 사체놀이를 하는 별 직업이 없는 논팽이였어요. 그러다 일억 이상의 지가 만져본 적도 없는 빚까지 지게 된 갈 때까지 간 놈이었죠. 집단에는 나름 다른 일을 벌어본다고 시작한 일이 보험 영업이었어요. 그런데 그마저도 제대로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사체놀이를 다시 시작하기 위한 자금 마련을 위해서 어디선가 돈을 땡겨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밑바닥부터 뭐든지 시작해야 되는 이유가 다 있는 건데 말이죠. 그리고 뭐 사업 자금이나 이런 거는 뭐 하늘에서 떨어지나요? 꼭 사업부터 시작한다는 놈은 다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업하는 남자 만나지 말라는 부모님들이, 부모님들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여튼 그러던 와중에 <clears throat> 자신의 아버지의 지인들 중에 전직 의사가 있었어요. 그분은 엄청난 재력가셨고요. 그분이 피해자 염씨였어요. 칠십삼 세셨고요. 전직 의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 도경이를 알 때쯤, 그쯤에 경기개발공사로부터 공도지구 주택, 이제 뭐, 주택지 개발 보상비로 사십오억을 받게 되세요. 그러면서 엄청난 부를 더 축적하시게 되셔, 되시죠. 그 칠십삼 세의 염씨는요, 육십구 세의 아내와 칠십구 세의 처형, 그리고 열아홉 살의 손자와 함께 안과 건물의 이 층, 거기에 삼십 평대 집을 짓고 살고 계셨어요.
염씨는 고액의 돈을 이제 달러로 환전을 해두고자 했는데요. 고령인 탓에 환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자신이 할 수도 없었고요. 아들들은 다 서울에 살고 있었어요. 염씨는 작년에 병원을 그만둔 후에 조용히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 주변 이웃과도 거의 왕래가 없었다고 해요. 왕래가 있었던 사람은 도경일의 아버지가 거의 유일한 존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수인 이 도경일, 그러니까 친구의 아들인 도경일이 좀 만만했던 거죠. 그래서 심부름을 한 두세 차례 시켰다고 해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죠. 그리고 누가 아버지의 친구의 돈을 건드릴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살인사건이 있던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그날도 이제 염씨가 친구의 아들인 도경일에게 이십만 달러를 환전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자 도경일은 현금 삼억 원을 준비하라고 염씨에게 말을 합니다. 염씨는 오전에 일찍 인근 농협으로 가서 계좌에서 삼억 원을 인출을 하죠. 현금으로요. 종이상자 두 개에 일억 팔천만 원과 일억 이천만 원을 나누어 담아서 집으로 가서 친구의 아들을 기다리죠. <coughs> 그리고 오후 다섯 시 도경일은 염씨의 집에 도착합니다. 염씨는 현금 삼억 원이 든 종이상자 두 개를 가지고 친구의 아들을 맞이하죠. 도경일은요, 자신을 반기는 아버지 친구분의 머리를요, 직접 챙겨온 야구방망이로 수차례 내려칩니다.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온 염씨의 부인까지 무차비하게, 무자비하게 야구방망이로 내려쳐요. 이렇게 염씨 부부는 사망합니다. 방에서 나온 도경일은요, 복도에 서 있던 염씨의 처형과 마주쳐요. 그리고 또다시 야구방망이를 처형의 머리를 향해 휘두릅니다. 그 단단한 야구방망이가 부러져 버려요. 이후 도경일은요, 미리 준비한 신나로 이불에 불을 붙여 방화를 저지르지만 그다지 큰 불로 번지, 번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옆에 던져준 야구방망이가 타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증거물을 남겨둔 채 현금 삼억 원을 가지고 도주를 합니다.
이후 도경일은 집에서 가끔 봤던 십구 세 손자가 문득 생각이 나요. 그래서 죽은 염씨의 전화기로 손자의 전화번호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전화를 걸죠. 할아버지와 함께 저녁을 먹기로 했다면서 유인을 해요. 그리고는 평택시장 입구에서 만나 자신의 프린스 승용차에 태워 원곡면 가든 인근의 공터로 데려가 트렁크에 있는 과일 상자를 좀 꺼내달라며 부탁을 해요. 착한 손자는 도와주려고 하죠. 트렁크로 가서 무언가를 꺼내려고 허리를 숙여요. 그 순간 도경일은 근처에 있던 동, 돌멩이를 주워서 머리를 내려쳐요. 살해를 시도하죠. 도경일은 손자가 숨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를 떠났어요. 근데 손자는 가까스로 정신을 차려 가든으로 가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가든에서는 경찰에 신고를 해주었고요. 손자는 병원 중환자실로 옮겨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그 손자인 부모에게 연락을 했고요. 그 부모는 염씨의 아들이었고요. 그 염씨의 아들은 그 손자와 함께 살고 있던 염씨에게 전화를 했고요. 그런데 염씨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를 수상하게 여긴 아들은 경찰에게 확인을 요청하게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현장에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처참하게 살해된 염씨를 발견하게 됐죠. 피가 난자한 사건 현장에서 염씨 부인의 손에 쥐어져 있던 모발 십오 점과 부러진 야구방망이, 그리고 범행 도구로 보이는 돌멩이 등을 토대로 조사를 벌였어요. 그리고 십이월 일일 중태에 빠졌던 손자가 의식을 되찾으면서 이제 도경일이 자신의 승용차에 태워, 자신을 승용차에 태워갖고 살해하려고 했다고 말을 해요. 결정적인 진술을 확보한 경찰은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도경일에 대한 신병을 확보를 했고요. 그런데 그날은 체포에 실패를 했어요. 도경일은 사건이 일어난 바로 다음 날 안성시 공도읍 자신의 집에서 나간 뒤 소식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에 충남 천안시 성안읍에서 휴대폰 전원이 꺼진 채 그 뒤로 계속 소재를 감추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경찰은 성안읍을 집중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일날 밤 아홉 시 도경일은 천안시 성안읍 한 원룸에서 검거됩니다.
뭐 도경일은 사채놀이로 날린 일억여 원으로 최근 생활고에 시달렸다고, 뭐 그 빚을 갚기 위해 이런 일을 벌였다고 말해요. 당연히 말 같지도 않은 말을 말처럼 했겠죠. 그런데 더 경악스러운 것은요, 도경일은 범행을 벌인 직후에 와이프와 처남 그리고 그의 친구에게 자신의 범행 일체를 말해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랬더니요, 그 부인과 처남과 친구는요, 자수를 시키기는커녕 부인은 그 현금 삼억이 얼마나 부피가 크고 많았겠습니까? 그 삼억을 숨기는 일을 도와줘요. 비닐하우스와 보일러 등에 숨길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숨기는 역할을 맡아주고요. 친구 유씨와 처남 송씨는요, 처남의 원, 천안에 이렇게 숨을 수 있는 원룸 전세를 구하는 것을 맡아주고요. 그리고 도주를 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렇게 아주 끈끈한 우정을 보여줍니다. 정말 눈물 나는 사랑이며 눈물 나는 우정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뭐 돈 삼억이면 사람 몇 명 좀 죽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이천삼 년 오월 십구일 수원지법, 수원지법 평택지원요. 어, 일가족 세 명을 강도 살해하고 한 명을 살인미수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도경일 삼십일 세에 대하여 사형 선고를 했고요. 처남 송모 씨와 친구 유모 씨, 뭐 이 두 명은 범인 은닉죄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부인 송목 씨도 장물 보관 혐의로 불구속 입건을 시켰어요. 뭐 하나 떨어질까 싶어서 도와주신 거라면 어떡하나요? 그 삼억 중에는 이억 구천은 회수됐다고 이제 기사를 제가 보긴 봤거든요. 뭐 콩고물이라도 하나 얻어먹으려고 했던 짓이라면 다 틀려먹었습니다. 뭐 처남과 그 친구 그리고 그 부인은 어떤 벌을 받았는지는 제가 확실하게 찾아보진 못했어요. 근데 이미 뭐, 뭐 형을 받으셨거나 벌금형을 받으셨다면 이미 다 끝났고 뭐 많이 반성을 하셨겠죠. 뭐 아니라면 뭐 어디서 지금 제 방송을 보시면서 니년이 뭔데 다 지나간 일을 들춰내냐 뭐 이렇게 욕을 해대고 있으실지도 모르겠고, 뭐 하지만 살아남으신 염씨의 손자분 앞에서도 고개를 당당히 들고 내 남편 도운 것 난 잘한 일이고 다 지나간 일이다 하실 수 있는 일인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꼴랑 삼억에 사람 목숨 네 명이라니. 뭐 한 명은 미수긴 했지만 맘먹고 저지른 일이니까 뭐 네 명이라고 칭해도 문제는 없겠죠. 도경일, 그의 나이가 이제 사십오 세쯤 됐겠네요. 밥 잘 먹고 잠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제가 얼마 전 감기를 엄청 심하게 했었는데요. 이게 감기인 줄 알고 내과에 갔더니 목 쪽에 이상이라 이비인후과를 갔다가 원인을 찾는다고 검사를 했다가 약을 받아서 먹다가 뭐 이것저것 해보려니 돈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교도소에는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는데 혹시 교도소에서는 아프면 약도 주고 치료도 해주고 그러나요? 사회에서는 주사 맞고 약 타고 뭐 이런저런 병원비도 참 무시 못하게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너한테 당한 피해자분은 병원에 있을 때 병원비 다 자기가 부담하셨을 텐데 십사 년 동안 교도소에서 사형 집행 안 받고 삶인 동안 아픈 곳 없이 살진 않으셨을 건데, 그죠 여러분? 그것도 전부 다 교도소에서 우리 세금으로 다 내줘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사형수 이님 좀 짱이네요. 난 병원비 그것도 후달리던데. 정말 막 치료를 다 해준다면 참 아이러니하네요. 그죠? 사형수를 사형은 안 시키고 아프다고 하면 그걸 다 돈 들여서 살려놓기까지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다고요. 끝. 아, 여러분 이게 제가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너무 오랜만에 해서 말을 너무 버벅거려서 죄송해요. 이게 아까 살해도구래요. 제가 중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럼 피도 없고 지금 그런데 이게 살해도구라고 나왔는데 같은 거를 보여주시는 건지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살해도구라고 나와 있는데 살해도구라고 나온 몇 개의 사진이 있어요. 그런데 다 이 상태였어요. 피도 없는데 끔찍하네요. 와, 진짜 퍼니님 짱이다. 잘 맞춰주신다. 그리고 이분들이 그 공범들이십니다. 그때 당시 이천이 년 당시에는요, 여러분 오만 원권이 없었어요. 오만 원권이 나온 게 우리 얼마 안 됐잖아요. 이 구 건 만 원짜리 보이시죠? 이렇게 삼억이 있다 보니 와이프가 이 삼억을 감춰준 거야.
아휴. 아니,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면, 아, 근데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죽였어. 돈에 눈이 멀어서. 반성을 하고 자수를 하게 했어야 할까? 그 돈을 숨겨줬어야 할까? 나는 솔직히 눈, 돈에 눈이 멀어서 숨겨줬다고밖에 안 보이거든요? 솔직히 자수를 하고 뉘우치면, 아, 뉘우친다고 사형을 안 받을 수 있었을까? 근데 그래도 나는 내 사람이 아니라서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걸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사랑한다면 이건 사랑해서 감싸줬다고는 생각 안 든다, 솔직히. 에이, 미친. 에이, 나쁜 사람들. 이건 돈에 눈이 멀어서 한 짓이라고밖에 안 보입니다. 저라면 돈을 떠나서 제 가족이었다면 숨겼을 것 같아요. 숨겨줬다고? 가, 아, 가족이라면 그랬을 수도 있으려나? 근데, 어, 나는 안 그랬을 것 같기도 한데. 사랑, 이게 안 잡힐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완벽한 범죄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든 자수를 하고 해서 형량을 줄일 순 없겠지만 그냥 어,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해, 난. 숨길 수 없다고 생각해. 언젠가는 잡힐 거라 생각해. 그래서.